그렇게 했을 때 요나가 이제는요, 하루길 동안에 다 외치고 나니까 아, 이 요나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겁니다. 요나는요, 딱 가가지고 이 외치면은 뭐냐면 딱, 딱 외치면은 야, 체포조가 와서 나를 체포할 것이다. 그렇지 않겠습니까? 체포조가 딱 등장하여 나를 체포하고 나를 고발하고 돌쇠에 맞을 거다. 돌가고 하고 딱 갔는데, 아, 갑자기 이들이 갑자기 와가지고 회개를 하고 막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이고 다 그렇게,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, 이 회개가 막 일파만파로 증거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, 아, 요나가 사흘 동안에 이 외쳐야 될 것 같다. 하루 만에 끝장 내버리니까 이제는 요나가 할 일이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할 일이 없는 가운데서 요나는요, 삼십구 일 동안에, 삼십구 일 동안에 그곳에 머물러 있었던 겁니다.